자, 오늘은 창모 청하 레메디를 배워볼 건데 저번 시간에 했던 왼손 기억하시죠? 따, 으따다, 으따다, 빠. 이런 엇박 패턴이 많이 나왔었고요. 오른손은 리듬이 10가지가 나오는데요. 첫 번째로 여기 두 마디를 해볼 건데요. 여기는 따, 쉬, 따, 쉬, 따, 딴, 으따, 따, 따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한 박 단위로 묶어보면 따, 쉬, 따, 쉬, 따, 딴, 으따, 따, 따 이렇게 되고요. 자, 2번 리듬 패턴은 3, 4마디예요. 앞에 따, 쉬, 따, 쉬, 따, 딴, 으따, 따, 따 그거랑 비슷한데 따, 쉬, 따, 쉬에서 마지막 쉬에서 따따가 나옵니다. 따, 쉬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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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따, 따, 따 이렇게요. 그 다음에 3번 패턴은 7마디, 8마디입니다. 여기는 따, 쉬, 따, 쉬 했던 게 마지막 쉬에서 따가 들어갑니다. 따, 쉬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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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다, 다, 따 이렇게 따, 쉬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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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, 따, 따, 따. 자, 4번 패턴입니다. 4번 패턴은 9, 10마디. 은, 따, 딴, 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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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여긴 쉽죠? 한 박을 쉬고 한 박씩 연주한 뒤에 8분음표로 연주하게 됩니다. 자, 5번 11, 12마디입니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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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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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여기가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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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여기는 반씩 쪼개진 거고요. 따, 따단. 여기 따, 따단. 여기가 중요합니다. 여기는 부점으로 8분음표보다 조금 더 길게 라를 쳐주시고 솔은 짧게 지나가 주셔야 돼요. 따따따따따따단 이렇게요. 자, 6번 리듬입니다. 6번 리듬은 17마디, 18마디입니다. 한 박을 먼저 쉬고 은, 딴, 따따따따 따따따 이렇게 됩니다. 여기는 별로 어려운 거 없죠? 그 다음에 7번 패턴입니다. 21, 22마디입니다. 여기는 앞에 붙임줄이 있어서 미를 누르고 있는 상태였죠. 자, 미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은, 딴, 따따따따, 딴, 딴, 따따, 딴 이렇게 됩니다. 여기도 어려운 건 없어요. 붙임줄만 잘 해결하시면 됩니다. 자, 8번 패턴은 23, 24마디입니다. 여기도 라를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 라를 붙이고 은, 으따, 따따, 딴, 딴, 따따단, 따따단. 여기는 앞에서 했던 리듬이죠. 두 박을 붙이고 있다가 으따따따. 여기 두 박을 붙이고 으따따따. 이게 중요합니다. 자, 9번 패턴입니다. 9번 패턴은 30마디. 여기도 8분음표 많이 나오고 붙임줄이 나오는데 따따따따따따따따 은 따따 이렇게 됩니다. 따따따따따따따따 딴 따따 하나 둘 이렇게. 그 다음에 10번. 10번은 32마디, 33마디입니다. 자, 여기는 16분음표가 나와요. 그래서 16분음표 2개와 8분음표 하나가 합쳐져서 한 박이 됩니다. 그래서 티리타, 티리타 타타타타타타 은 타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레레도를 빨리 하셔야 됩니다. 티리타 타타타타타타 하나 따따 하나 둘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10가지 패턴을 배워보았는데요. 이 패턴들을 공부하시다 보면 8분음표 리듬하고 16분음표 리듬, 그 다음에 붙임줄 지켜서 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양손을 합쳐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강의로 다시 만나요. 안녕.